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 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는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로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 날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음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그 다섯 가지의 제사, 번제와 또 그 소제와 또 속죄제와 속건제와 화목제의 이 제사의 규례를 이 제사장들의 위임식 날 이 규례를 주님께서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영원한 이 제사를 제사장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는가에 대해서 말씀하는 규례이고, 또 이 규례를 받아든 제사장들은 그대로 제사를 드렸을 뿐만이 아니라 그 백성들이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가르칠 의무가 있었습니다. 오늘 11절에서부터 나오는 이 제사는 이 화목제에 대한 규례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이 화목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앞서 2장에서 보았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 어떤 보답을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셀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무엇을 보답하다라는 그러한 그 제사인데, 특별히 감사한 것에 대하여서 또한 나의 삶을 그 보답의 그 답례물로 드리는 것, 그것을 이 화목제의 그 제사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래서 시편 116편과 또 미가서 6장에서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며 또 내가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무엇을 드리면 좋을까, 그러한 그 질문에서부터 나오는, 또 그러한 고백에서부터 나오는 제사이죠. 시편 116편에서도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어떻게 이렇게 감사한 일들을 나에게 주시고 또 나의 삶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건져주시고 구원하시고 베푸신 그 은혜들을 생각해 볼 때 정말 이러한 삶이 있을 수 있겠는가? 내가 무엇이간데, 또 인자가 무엇이간데, 또 신명기서에서는 이와 같이 받은 백성이 있느냐, 이와 같이 여호와와 동행한 백성들이 있느냐, 이러한 그 고백들과 그 감사 가운데서 그 감사와 감격을 깨달았을 때, 또 그것을 정말 절실하게 자신 안에서 느꼈을 때 그것을 자원하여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이 화목제인 것입니다. 화목제는 억지로 드리는 제사, 또 의무적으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감동이 있을 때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라는 것이 무슨 예배에서 뭘 은혜를 받고 또 무슨 응답을 받고 뭐 체험을 하고 이러한 것보다 먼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것을 감사하고 드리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그저 하나님께 나와서 무엇을 제가 드리면 좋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묻는 제사, 그것이 바로 화목제의 제사인 것입니다. 이 화목제는 2장과 7장과 10장에 아주 자세하게 좀 길게 그렇게 강조되어 있습니다. 모든 제사 가운데서 강조되어 있는데, 우리가 그 제사에 우리 또 예배에 어떤 다른 목적을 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정말로 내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 자신을 드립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으로 나가는 그 제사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 예배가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실은 예배 가운데 <clears throat> 설교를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마도 헌금을 내는 시간일 것입니다. 헌금을 내는 시간에 정말 자기 자신을 전심으로 그렇게 우리가 레위기에서 받은 대로 그 예물에 그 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물에 안수하고 그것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렸던 것처럼 나를 투영하여서 이렇게 드리는데, 어쩌면 우리의 헌금의 시간들이 너무 약화되어 있고 예배 가운데서도 그저 그냥 뭐 지나가는 헌금 바구니 정도의 무게로 그렇게 전락하고 만 것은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할 어떤 한 과제입니다. 우리가 대신에 찬양을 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에 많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드리는 것에 오히려 이 제사의 대부분의 것들이 다 그 무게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먹는 것도 물론 중요한 부분이지만은 이렇게 설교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제단 가운데 드려진 그 예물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어 먹는 것도 제사에서 화목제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 가운데 하나입니다만은, 그러나 그 전에 드리는 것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개인적으로도 정말로 하나님께 그러한 고백과 또 그러한 감사와 감격으로 우리가 그 헌금의 시간을 우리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께 그렇게 드린다면, 정말 준비하고 또 그 가운데 먼저 그 집에서 기도하고 또 내가 나의 삶을 하나님께 이렇게 드립니다라고 고백하고 또 그 시간을 기다렸다가 그 헌금을 드리고 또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께 나를 드립니다라고 그 고백하면 예배의 기쁨과 감격이 더 우리 가운데 클 것입니다. 이것이 레위기의 그 제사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또한 하나님의 규례입니다. 마태복음 20장에서 포도원의 품꾼 비유가 나오는데요. 이 마태복음 20장 1절에 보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삶을 바라보는 시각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는 시각과 너무 다른 것이 무엇이냐면 포도원의 주인과 품꾼의 시각이 너무 다른 것이에요. 포도원의 주인은 이른 아침부터 나간 이유가 포도원에서 일을 시킬 사람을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포도원에 사람들을 들여보내기 위해서. 이 포도원이라고 하는 것은 아가서에서도 그렇게 쓰이는 상징이지만은 신랑 되신 그리스도 예수와 우리의 어떤 신방과 같은 것입니다. 그 기쁨의 장소. 그러니까 천국은 그러한 포도원처럼 어떤 걱정이나 근심이나 더 이상 무엇을 요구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러한 그 계약적인 일의 관계가 아니라 그냥 사랑의 관계인 것이에요. 남편이 돈을 벌어다 주니까 내가 밥을 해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밥을 해주고 청소를 하기 때문에 남편이 집에 들어와서 그렇게 같이 살아주는 것이 아니죠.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뭘 해야 보상을 받고 뭘 내가 이만큼 한 것에 대하여서 이만큼을 내가 받아야 되고, 그러한 것이 이 일꾼의 모습인데, 주님께서는 포도원에 우리를 들이신다는 것은 아가서에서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신부를 그의 신랑의 집에 그렇게 들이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천국 가운데 우리가 살면서도 우리는 그저 일꾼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받은 것만큼 내가 또 받아야 되고, 또 내가 받은 것보다 남들한테 더 주는 것은 부당하고, 이러한 비교와 관계 안에서 그저 일꾼으로 전락하여서 신부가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은 하나님께서는 들여보내시기 위해서 계속 나가셔서 들여보내시고 계속 나가셔서 들여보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포도원의 주인이 일을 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면 아침 일찍 한번 싹 불러서 정말 일을 확 시키셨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포도원 주인의 관심은 사람들을 들여보내는 데 있고 우리의 관심은 뭘 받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차이가 천국을 살아가느냐 살아가지 못하느냐 하는 그런 완전한 어떤 개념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한 마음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동반자로, 동역자로, 하나님의 친구로, 하나님의 신부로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헌신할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헌신한 만큼 어떤 구원의 값어치를 우리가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들어온 일꾼이나 나중에 들어온 일꾼이나 다 한 데나리온씩을 받는데, 그 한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의 희생, 그것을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였는데도 불구하고 뭐 다른 걸 좀 달라고, 다른 직분을 더 주시고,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로는 충분하지가 않다, 다른 걸 좀 받아야 되겠습니다. 다른 복도 받아야 되고 다른 은혜도 더 받아야 되고, 그렇게 계속 주장하는 것이 지금 우리의 회파된 천국의 모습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감사제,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에 좀 더 그 회복을 위하여서 더 집중하고 또 그것을 드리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예배자가 또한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제사가 화목제사입니다. 다른 제물들은 다 태워버리거나 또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지만은 이 제사는, 화목제는 예배자, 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그 나머지의 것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와 내장을 제외하고는, 그 피와 내장의 기름을 제외하고는 다 먹을 수 있는데요. 특별히 화목제는 그래서 그 내장에 붙어 있는 기름과 또한 그 내장을 태워서 드리는 제사이고, 나머지는 다 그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 또한 그의 동료들과 함께, 또 친구들과 함께, 또 마을 사람들과 함께 가지고 가서 먹을 수 있는 제사였는데요. 주님께서 그 중심을 감찰하시고 또 받으시는 제사입니다. 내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보이지는 않지만 그 마음의 고백, 또 아주 중심의 그 진실함들을 주님께서 받으신다라는 것이고, 거기에서 주님은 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머지의 것들은 가지고 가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사랑으로 사람들을 사랑하는 데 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이 제사. 이고 화목제는 세 가지의 또 제사로 좀 세분될 수 있는데, 감사제와 또 서원제와 자원제로 이렇게 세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여기서 이제 감사제가 나오게 되는데요. 감사제의 히브리어의 원 뜻은 이 토다라고 하여서 그것은 손을 펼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찬양 가운데서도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라는 찬양송이 있는 것처럼 두 손을 펼치다라는 그러한 뜻이 있는데, 손을 펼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죄에 대한 그 자복의 의미도 있습니다. 이 감사제라고 하는 것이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이렇게 받아주신 것에 대한 감사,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죄에 대한 자복과도 연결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 에스라 10장 11절에 보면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할 때에 이 토다, 손을 펼쳐라. 손을 펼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제 더 이상 움켜쥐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내가 숨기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우리가 두 손을 들 때에 항복하다는 의미가 있고 내가 무엇인가 숨기고 있는 무기가 없다는 것의 의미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내가 이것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고요. 여호수아 그 7장 19절에서도 그 아간의 범죄 사건 가운데서 그 아간이 범죄한 일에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자복 그리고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바로 토다인데, 감사제의 어떤 기본적인 것은 내가 뭔가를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완전히 손을 펼칩니다. 나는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주 앞에 갑니다 할 때의 그 감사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가 감사할 이유는 뭐가 많이 채워지고 뭐 자녀가 뭘 합격하고 뭐 직장에서 승진하고 이럴 때 감사를 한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이 감사제의 참된 의미는 손을 펼쳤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만 온전하게 의뢰할 수 있고 내가 이제 하나님의 온전한 정말로 주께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할 때의 그 감사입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정말 좁혀졌을 때의 그 감사입니다. 손을 펼치고 저는 아무것도 없지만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항복합니다. 주님께 온전하게 복종합니다. 라고 하는 그 제사가 바로 감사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제는 서원제와 자원제와 같이 이 세 가지의 제사가 화목제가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과 화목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화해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나의 자신의 어떠한 움켜쥐고 있었던 우상들, 뜻, 고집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뜻에 굴복한다라고 하는 그 항복의 의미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감사한 것이죠. 그래서 이 감사제에서는 소제를 함께 드리는데, 소제의 떡과 함께 드리는데, 오늘 여기서 이제 거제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제사는 이 테루마라고 해서 높이 들어 올리는 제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 네 가지의 그 떡을 만들어서 그 하나님께 드립니다. 근데 그 네 가지의 떡은 뭐 기름을 섞어서 반죽한 것, 뭐 그 기름을 발라서 구운 것, 그러한 그 뭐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구운 것, 그리고 또 유교병, 누룩을 넣은 것, 이렇게 네 가지를 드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10개씩을 구워서 그 중에 한 가지씩을 제사장에게 드리고 제사장이 그것을 높이 올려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화목제의 규례 가운데 같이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감사제의 경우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날 먹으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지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날 다 먹으라는 그 말씀은 유월절의 어린 양에 대한 규례와도 연결되는데요. 그날 다 먹으라고 하고 그 남은 어떤 여지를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린 것을 그냥 완전하게 드리라는 것입니다. 남겨두지 말고 또 일부를 남겨두지 말고. 그래서 그날 다 먹을 때에 그날 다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기 혼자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을 이제 부르는 것입니다. 뭐 소를 잡았든 양을 잡았든 염소를 잡았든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함께 먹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디아코니아, 곧 교제가 일어나게 되고 또 하나님께 내가 어떤 감사를 드렸는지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나누게 되는 것이죠. 말하자면 집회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간증 집회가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이러한 정말 감사가 있고 이러한 감격이 있고 이렇게 내가 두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 때 사람들도 기쁨으로 같이 먹고, 나도 이러한 감사의 제사를 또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렇게 이 잔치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 지역에 또 그 동네에 그렇게 잔치가 벌어지는 것이고, 그것을 남겨두지 않도록 먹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 날엔 태우라고 하시는 말씀은 뭔가 남겨두지 말고 또 유예하지 말고 감사의 고백 또 사랑의 고백을 다음으로 미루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 이 서원 제물과 자원 제물이 이제 화목제에 포함이 되는데, 서원제와 자원제는 거의 대부분 함께 쓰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서원, 자원 이렇게 같이 함께 쓰게 되는데요. 뭐 신명기서 12장 6절과 17절에도 그렇게 서원제, 자원제, 뭐 낙헌제 뭐 이런 식으로 같이 드리게 되는데요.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자원하여서 드리는 개념이 굉장히 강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가운데서 나의 삶을 자원해서 드립니다. 내가 무엇을 자원해서 하나님께 약속으로 드립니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삶의 위기와 또 한계에 봉착하였을 때 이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야곱이 창세기 28장에서 이제 집에서 가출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죽음의 위협 앞에서 이제 정든 집에서 떠나게 되는데, 그 떠날 때에 베델에서 길에서 노숙하다가 이제 일어나서 그 베델 야곱의 사다리 환상을 보고, 그리고 창세기 28장 20절에서 야곱이 서원하여 제사를 드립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그래서 쭉 이런 서원을 하고 내가 나의 삶을 하나님께 이렇게 드립니다. 나는 나의 감사의 제사를 주님께 드리고 또 희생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원제는 네데르라고 해서 약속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서원하는 것이죠. 그렇게 약속을 하는 것인데, 자원제는 무엇이냐면 군인이 자원 입대할 때의 그 자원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내 다바라고 해서 나의 것을 정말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의 삶을 자발적으로 드립니다. 그 말 그대로 군인이 이제 국가에 나 자신을 완전하게 드립니다. 의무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내가 그 자원병으로 드린다는 것입니다. 한나가 아이가 없을 때에 사무엘상 그 1장 11절에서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면서 나실인의 서원을 하나님께 드리죠. 그 아들에 대한, 사무엘에 대한 나실인의 서원을 드리는데, 이것이 바로 서원제와 그 자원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나실인의 마을이라고 일컬어졌던 이 나사렛에서 대부분 자라셨죠. 그것은 하나님께 구별되고 드려진다, 그리고 서원되고 자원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려지는 그러한 거룩한 그 제물로 그렇게 바쳐지는 것, 그것이 화목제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고, 이 화목제물의 그 제사 가운데서 우리에게 이제 이 모든 제물들 가운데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고 이제 23절에서부터 말씀하시는데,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고 하는 그 이유는 건강상의 이유가 아니라 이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힘과 능력을 뜻하는 것이고 또 피는 생명을 뜻합니다.
그리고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뜻하고 기름은 성령님의 역사하심 또 능력을 뜻하는 것이고요. 그것은 사람의 어떠한 노력이나 또 사람의 어떠한 행위로 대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은혜이죠. 전적인 하나님의 영역인 것입니다. 그래서 피와 기름은 너희가 먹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너희에게 이것은 속한 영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보혈을 우리 가운데 덮어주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전적인 은혜일 뿐이지 우리가 무엇을 했다고 해서 보혈을 좀 더 많이 덮어주시고 안 했다고 해서 보혈을 적게 덮어주시고 이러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포도원의 품꾼의 비유와 같이 그러한 것이고요. 또한 기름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조작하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성령이 우리 가운데 기름 부으시는 것에 대하여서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만 진행되는 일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고 말씀하실 때 오직 성령께서 그것을 주관하시는 것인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모여서 기도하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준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였는데도 성령께서 안 오실 수도 있고 또 성령께서 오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고 또 우리가 제자된 삶을 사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예수의 피로 나를 사셨고 그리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예수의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우리를 주장하시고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은혜입니다. 오직 은혜라는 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이 모든 것들을 드리고 또 여호와의 화제물은 앞뒤로 흔들어서 요제로 삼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요제로 삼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바치고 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 흔든다는 것은 위로 올려졌다가 다시 가슴 쪽으로 내려오는 그러한 제사인데 이것을 계속 제사장이 반복하고 하나님께 드리고 또 하나님은 나에게 주시고 하나님께 드리고 나에게 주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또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니다. 이렇게 계속 이 거룩한 선순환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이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것들을 우리 가운데 내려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또 우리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제사의 규례를 이제 우리 가운데 열어주시고 또 제사장들을 통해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 또 우리가 이와 같은 그 제사를 하나님께, 화목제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하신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을 경배하고 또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